여기 강원도 삼척시 교동인데요. 뉴스포티지 지금 부산 가서 히터코어 약식으로 교체하려고 합니다. 부품을 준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믿음정비 십 년 타기 정비센터 구포본점 바른차 만들기입니다. 부산, 양산, 김해 자동차 엔진 냉각수 부동액 관리 전문점, 자동차 난방장치, 자동차 냉방시스템, 히터 불량수리 전문점입니다. 멀리 강원도 삼척에서 처음으로 방문하신 고객님입니다. 지난번에 전화와서 미리 모든 것을 알아보시고 막힌 히터코어를 뚫는 것이 좋느냐, 안 그러면 히터코어를 교체하는 것이 좋으냐 몇 가지 상담을 받고 시간이 없어 오시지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시간을 내, 내서 오셨습니다. 공조기 박스에서 탈거한 히터코어, 심하게 오염된 녹가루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서 지켜보시던 고객님, 매우 심하게 오염된 것을 보시고 빠른 시일 내에 엔진 냉각수 부동액 속에 녹가루 배출과 청소를 하시겠다고 합니다. 오늘은 바빠서 갈 길이 멀다고 하시네요. 자, 지금 제작사 순정품 히터코어를 박스에서 개봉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난방장치 히터가 불량해서 수리하는 방법은 막힌 히터코어를 뚫는 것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히터 코어를 간편하게 교체하는 것이 시간이 덜 걸리고 비용이 작게 나오기 때문에 사전에 점검 없이 바로 히터코어를 간편하게 교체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은 다시방 전체를 탈거해서 히터코어를 교체하면 좋기는 하지만 그러면 시간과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으며 중앙 집중식으로 된 자동차 실내의 모든 것들을 분해해서 조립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다면 오래된 차에 한해서 무조건 히터코어를 약식으로 교체하기를 권장합니다. 공조기 박스 속에 깊숙이 들어있는 히터코어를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다시방을 탈거하지 않고 비교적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는 차종이 있습니다. 또 그렇지 못한 차종도 있지요. 운행 중인 차량들 중에 절반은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꽉 막힌 히터 라디에이터는 간편하게 교체하더라도 반드시 엔진의 냉각수 부동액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기존의 엔진과 라디에이터 그리고 냉각수가 순환하는 통로에 부식된 녹이 많이 있기 때문에 꼭 반드시 냉각계통의 녹을 제거하고 부동액을 교체해야 지금 새로 교체한 히터 코어가 다시 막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얼마 지나지 않아 오늘 새로 교체한 히터 코어가 또다시 막힙니다.
엔진의 실린더 블록과 엔진 헤드의 워터 자켓, 그리고 엔진 라디에이터 내부 아래쪽에 가라, 가라앉아 있는 녹가루들은 엔진을 가속시키면 냉각수와 함께 순환하면서 히터코어를 막게 되는 것이죠. 오늘 강원도에서 방문하신 뉴스포티지 이 차량은 시간이 없어 다음에 방문해서 엔진 냉각수 녹제거 작업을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최첨단으로 발전한 오늘날의 자동차 엔진은 크기는 작아지고 성능은 매우 좋아져서 구조가 아주 복잡하고 한번 고장이 발생하면 수리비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주기적으로 잘 관리하는 것이 가장 비용과 시간이 작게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기적으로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제대로 관리해야 합니다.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교환할 때 전용 장비를 이용해서 순환식으로 엔진과 라디에이터, 엔진 헤드의 워터 자켓, 그리고 자동차 실내에 있는 히터코어를 순환시키면서 배출하고, 한번 배출한다고 내부에 붙어있는 녹과 이물질, 물때 등 딱딱하게 붙어있는 부식된 것들이 제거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세정과 클리닝을 해야 청소가 됩니다. 반드시 제대로 엔진 냉각수 부동액을 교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꽉 막힌 히터코어를 교체했기 때문에 바로 따뜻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엔진 냉각수 부동액 속에 들어있는 녹가루를 배출하지 않으면 오래 가지 않아서 또다시 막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반드시 녹가루 배출과 함께 녹제거 작업을 해야 합니다. 멀리 강원도 삼척시 교동에서 방문하신 고객님, 미리 전화 예약 후 방문하셔서 히터코어를 약식으로 교체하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이상으로 부산 구포동의 바른차 만들기였습니다.